선생님은 정말 못 말려. 복도 안전 편!
어! 아! 야, 괜찮아?
아, 네, 괜찮아요.
야, 선생님 위험하니까 복도에서는 천천히 뛰어다니라고 했지?
네, 잘 보고 뛰어다닐게요.
선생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잘 보고 뛰라는 게 말이 돼요? 복도에선 뛰면 안 되죠.
그리고 복도에서는 우측으로 통행하셔야죠.
알아, 알아. 연우야, 복도에서는 선생님처럼 천천히 우측으로 통행해야지. 어?
선생님은 정말 못 말려.
선생님은 정말 못 말려. 교실 안전 편!
아, 내지 마!
야야, 먼지 날린다. 교실에서 천천히 뛰어다녀.
선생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책상에 걸려 넘어지면 크게 다칠 수 있어요. 교실에서 뛰면 안 되죠.
알아, 알아. 야, 연우야, 교실에 장난치지 말고 저기 복도 가서 뛰어놀아야지. 복도 가서. 아니, 아니, 운동장이지. 운동장에서 뛰어놀아야지.
이렇게 책상이나 창틀 위에서 장난치는 것도 매우 위험해요.
알아, 알아. 아, 배고프다. 얘들아, 빨리 밥이나 먹으러 가자.
선생님은 정말 못 말려.
선생님은 정말 못 말려. 지진 대피 편!
얘들아, 숨어!
선생님, 그러면 안 되죠. 지진이 발생하면 떨어지는 물건으로부터 머리와 몸 보호해야 돼요.
그리고 밖으로 대피할 땐 가방으로 머리를 보호하며 질서 있게 대피해야 해요.
그리고 나가서는 주변의 건물이 무너질 수도 있으니 넓은 운동장에 나가는 것이 안전해요.
알아, 알아. 아, 내 중요한 스마트폰.
선생님은 정말 못 말려.
선생님은 정말 못 말려. 전염병 예방 편!
야, 이번 시간 수학 시간이에요. 아, 잠깐. 에이씨! 어우, 시원하다.
선생님, 기침 예절 모르세요? 옷소매로 가리고 하셔야죠.
코로나로 인해 생활 속 거리두기를 실행 중인데 실내에서 마스크를 쓰셔야죠.
알아, 나도 다 알아. 야, 연우, 너 똑바로 마스크 써. 어?
선생님은 정말 못 말려.
선생님은 정말 못 말려. 손 씻기 편!
어, 잘생겼어.
선생님 손 다 씻었어요?
응, 엄청 빨리 씻었지.
선생님 그렇게 손을 씻으면 안 되죠. 손에 세균이 다 남아있어요.
어떡해?
제가 올바른 손 씻기 6단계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첫 번째, 손에 비누 거품 충분히 묻히기. 두 번째, 손끝과 손톱 30초 이상 씻어 세균 제거하기. 세 번째, 손가락 사이사이 닦기. 네 번째, 손바닥 닦기.
다섯 번째, 손목 닦기. 마지막으로 흐르는 물에 발 헹구기. 각종 질병들은 예방할 수 있어요.
알았어, 알았어. 야, 선생님 배가 아파가지고 큰일 좀 봐야겠다. 먼저 가.
선생님은 정말 못 말려.
선생님은 정말 못 말려. 119 신고요령편. 여보세요?
얘들아, 이번에는 선생님이 소방서에 신고하는 방법 가르쳐줄게. 불이 나거나 위급 환자 있을 때는 재빨리 112에 전화하는 거야.
119!
알아, 알아. 어? 선생님 장난이지. 잘 봐. 맨 처음에 119에 전화해서 여보세요? 여기 학교인데요. 지금 응급 환자가 있어요. 빨리 구해주세요. 빨리빨리 와주세요. 빨리요. 빨리요. 빨리 빨리 빨리요.
선생님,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여기 초등학교 운동장인데요. 친구가 축구를 하다가 다리가 다쳐서 피가 많이 나요. 이렇게 차분하게 119에 전화해서 환자가 있는 정확한 위치와 주소를 알리고 환자의 상태를 정확하게 말해야 해요.
그리고 전화를 끊지 않고 구급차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해요.
알아, 알아. 내가 그렇게 하지 않았냐? 연우, 너 119 장난 전화하지 말았어?
선생님은
정말 못 말려.
못 말려.
선생님은 정말 못 말려. 수상안전 편!
얘들아, 우리 다음 주에 수영장에서 수상 안전교육 하지? 그때 선생님이 특별히 다이빙 가르쳐줄게. 잘 봐. 야, 이렇게 보여줄 거야.
뭐 하시는 거예요? 수영장은 미끄러워서 뛰어다니면 크게 다칠 수 있어서 위험해요.
알아, 알아. 당연히 뛰지 않고 침착하게 제자리에서 다이빙 해야지. 어? 다 알아.
선생님, 물에 들어가기 전에 준비 운동 하고 들어가야죠.
뭐? 준비 운동? 야, 그거 어떻게 하냐?
제가 어떻게 준비 운동하는지 보여드릴게요. 1번 목 돌리기, 2번 팔 좌우로 돌리기, 3번 발목 돌리기, 4번 무릎 돌리기, 5번 무릎 굽혔다 펴기, 6번 허리 돌리기, 7번 손발 털기. 이렇게 준비 운동을 하고 들어가야 해요.
알아, 알아. 야, 준비 운동하고 제자리에서 침착하게 멋지게 다이빙! 이렇게 선생님 멋지게 보여줄게.
선생님, 그런데
어린이 수영장에서는 다이빙 금지예요. 그리고 계곡이나 바다에서도 물의 깊이를 정확히 알 수 없어서 매우 위험하다고요.
그리고 물에 들어갈 때에는 심장에서 먼 부분부터 다리, 팔, 얼굴, 가슴 순으로 들어가야 해요.
알아, 알아. 이제 다 끝났지? 또 뭐 없지? 어?
당연히 더 있죠. 건강 상태가 좋지 않을 때나 배가 고플 때, 그리고 식사 후에는 물놀이를 하지 않고 휴식을 취해야 해요.
그리고 자신의 수영 실력을 과신해서 깊은 물에 들어가거나 장시간 수영, 호수나 강에서 혼자 수영하거나 무모한 행동을 하면 안 돼요.
알아, 알아. 아, 깜빡했다. 야, 코로나 때문에 수영장에서 수상 안전교육 무기한 연기됐다. 아, 다이빙 해야 하는데 진짜.
선생님은 정말 못 말려.